이제는 누구를사랑하더라도, 이제는 누구를사랑하더라도 낙엽이 떨어질 때를 아는 사람을 사랑하라. 이제는 누구를 사랑하더라도 낙엽이 왜 낮은 데로 떨어지는지를 아는 사람을 사랑하라. 이제는 누구를 사랑하더라도 한입 낙엽으로 떨어질 수 있는 사람을 사랑하라. 시월의 붉은 달이 지고 창밖에 따스한 불빛이 그리운 날, 이제는 누구를 사랑하더라도 한입 낙엽으로 떨어져 썩을 수 있는 사람을 사랑하라. 한입 낙엽으로 썩어 다시 봄을 기다리는 사람을 사랑하라. 시월의 기도. 향기로운 사람으로 살게 하소서. 좋은 말과 행동으로 본보기가 되는 사람 냄새가 나는 향기를 지니게 하소서. 타인에게 마음의 짐이 되는 말로 상처를 주지 않게 하소서. 상처를 받았다기보다 상처를 주지는 않았나 먼저 생각하게 하소서. 늘 변함없는 사람으로 살게 하소서. 살아가며 고통이 따르지만 변함없는 마음으로 한결같은 사람으로 믿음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하소서. 나보다 남을 먼저 생각하게 하시고 마음에 욕심을 품으며 살게 하지 마시고 비워두는 마음 문을 활짝 열게 하시고 남의 말을 끝까지 경청하게 하소서.
무슨 일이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게 하소서. 마음이 따르는 삶이라도 그 안에 좋은 것만 생각하게 하시고 건강 주시어 나보다 남을 돌볼 수 있는 능력을 주소서. 시월에는 많은 사람을 사랑하며 살게 하소서. 더욱 넓은 마음으로 서로 도와가며 살게 하시고 조금 넉넉한 인심으로 주위를 돌아볼 수 있는 여유 있는 마음 주소서. 내 인생의 아름다운 가을을 위해. 가을은 소리 없이 뜨거운 불길로 와서 오색 빛깔로 곱게 타올라 찬란한 황혼의 향연을 벌려놓았다. 여기저기 형형색색 곱게 물든 가을의 향연이 너무도 아름다워 눈이 부시다. 먼 훗날 다가올 내 인생의 가을은 어떤 모습일까? 어떤 아름다운 빛깔로 물들어 있을까? 내 인생의 절반, 이제까지의 길은 눈이 시리도록 푸르른 길이었다면 지금부터는 조금씩 노을빛으로 물들어가길. 철없고 서툴러 연신 넘어지고 깨어졌던 지난 세월이었지만 앞으로의 길은 지나온 삶의 지혜를 바탕으로 좀 더 밝고 화사하게 걸어가리라. 고운 모습으로 맞이하기 위해 영혼을 맑게 하는 일에 정성을 다하고 마음을 넉넉하게 사랑으로 가득 채워 여유롭고 향기에 가득한 얼굴로 피어나게 하고 건강한 모습으로 맞이하기 위해 지나치게 차오르는 욕심은 털어내고 현실에 만족하려 노력해 항상 감사하고 늘 웃으리라. 황혼의 만찬에서 좋은 사람들과 멋진 친구들을 많이 만나기 위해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고 덕을 쌓는 일에 힘을 쏟으리라.
알찬 인생의 열매를 맺기 위해 내 삶의 밭을 기름지게 일구고 튼실한 씨앗을 심으리라.